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한국 대중음악의 심장을 강하게 흔들었습니다. 모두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유료 생중계의 시대에 단 한 사람만이 홀로 다른 길을 선택했다고 선언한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마저 짧게 흔들렸습니다. 그가 오늘 아침 남긴 한 문장은 돈과 계산이 지배하는 산업의 흐름 속에서 너무도 이질적이었고 그래서 더 강렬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팬들이 표를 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계속 걸렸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누구나 함께할 수 있도록 그저 그 한 문장만으로도 수많은 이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아침 방송의 조용한 조명 아래 앉아있던 임영웅은 여느 때처럼 차분했지만 그의 눈빛은 이미 결정을 마친 사람의 단단함을 품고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고 진행자가 질문을 던지기도 전에 그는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팬들이 표를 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모두가 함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 말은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진심으로만 설명할 수 있는 온도가 있었습니다. 공연 생중계는 이제 거대한 수익 구조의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플랫폼 수수료와 회당 이용권 판매는 묵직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전 세계 팬덤은 기꺼이 지갑을 열어왔습니다. 이 구조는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고 누구도 굳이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선택은 더더욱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미 전석 매진을 기록한 전국 투어라면 온라인 전용 티켓만으로도 막대한 수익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산업 전체가 하나의 공식을 따라가고 있을 때 혼자 역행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계산이 아니라 용기가 필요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파문은 오늘 아침 아주 조용한 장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이 오지 못한다면 내가 그들에게 가야 한다는 듯한 그의 목소리. 누구나 당연하게 생각해온 질서를 무너뜨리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선언. 그 순간부터 질문이 생겼습니다. 그는 도대체 왜 이 길을 선택한 것일까? 그리고 이 선택은 무엇을 향해 있는 것일까? 이제 우리는 그 답을 따라가려 합니다. 수많은 기사와 인터뷰 속에서 드러난 단서들, 화면 밖에서 이어진 팬들의 반응, 산업 전문가들이 분석한 영향력. 그 모든 조각 사이에서 한 사람의 진심이 어떤 파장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천천히 짚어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전국 투어 Be My Hero 이천이십오 분가 시작된 이후 매 공연마다 몇 분을 넘기지 못하고 전석 매진이 이어졌습니다. 인천과 대구에서 이미 폭발적인 반응이 터져나왔고 서울 공연은 공지가 올라온 순간부터 전쟁이었습니다. 티켓 오픈 알람을 맞춰두고도 접속조차 하지 못한 팬들이 늘어났고 좌석도가 비처럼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조차 버거웠다는 이야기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 끝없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는 처음으로 임영웅의 공연을 보려고 준비한 사람도 있었고 몇 년 동안 몸이 불편해 공연장을 찾지 못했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공연장에 가지 못한 이들의 마음속에 남은 것은 실망과 체념이 아니라 묘한 그리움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십일월의 한 아침 방송. 전날까지도 팬들은 단순한 티저 영상 하나로도 설렘과 아쉬움을 동시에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카메라 앞에 앉은 임영웅은 모든 흐름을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스튜디오의 공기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고 기자들은 일상처럼 준비를 이어가고 있었지만 그의 입술에서 나온 첫 문장은 그 공간을 낯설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이 표를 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계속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함께할 수 있도록 무료 생중계를 준비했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덤덤하게 이어졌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 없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히 말하는 이벤트성 홍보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쉬움을 오래 고민한 사람의 결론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이 전해지고 불과 몇 분 만에 주요 언론은 연달아 이 소식을 속보처럼 다뤘습니다. 매체는 가장 먼저 이 소식을 전하며 임영웅이 팬들을 위해 무료 중계를 택했다는 사실을 강조했고, 스포츠 코리아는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티비를 통해 공연의 감동을 함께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논조가 가장 강했던 매체는 스포츠월드였습니다. 이 매체는 임영웅의 무료 생중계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전체 플랫폼 수치를 흔드는 특수한 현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생중계를 사례로 들며 당시 실시간 시청률 구십육 퍼센트와 사전 오픈 채널 채팅 십사만 건이라는 기록을 다시 상기시켰습니다. 이는 업계 전문가들조차 쉽게 설명하기 어려운 수치였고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지는 파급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후 엑스포츠뉴스는 한층 더 깊은 결을 건드렸습니다. 기사에서는 이번 무료 생중계 결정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앞서 앨범을 발매할 때도 보여준 그의 방향성과 맞닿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그는 정규 앨범을 발매하면서도 별도의 버전이나 포토카드를 만들지 않았고 앨범을 여러 장 구매해야만 얻을 수 있는 이른바 수집형 상품을 아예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환경 부담을 줄이고 팬들에게 불필요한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매체가 이 결정이 너무 파격적이라며 의아함을 표했지만 결국 팬덤과 대중은 그 선택을 이해했고 오히려 더 신뢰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무료 생중계 역시 같은 뿌리에서 시작된 행동이라는 분석이 조용하지만 설득력 있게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날의 흐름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은 오후에 등장했습니다. 티빙 관계자가 직접 밝힌 사실에 따르면 이번 무료 생중계는 플랫폼에서 먼저 제안한 것이 아니라 임영웅 측이 먼저 무료 공개 의사를 전달했고 티빙이 이에 공감하며 조율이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서 많은 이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감정의 전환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일부는 이번 선택이 티빙의 마케팅 전략이라고 여겼지만 실제로는 공연장을 찾지 못한 팬들을 위해 아티스트가 먼저 움직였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 지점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에서 가장 큰 반전이었습니다. 산업 논리 속에서 움직일 것 같은 거대한 이벤트의 중심에 사실은 아주 개인적인 마음 하나가 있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이 반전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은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공연장 대신 거실 한가운데에 조명을 준비하고 응원봉을 세팅해두는 사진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중년 팬은 거실 벽면에 티비와 스피커를 정성스레 닦으며 이번이 처음으로 임영웅의 공연을 실시간으로 본다며 떨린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한편은 멀리 지방에 살고 있어 그동안 단 한 번도 공연장에 갈 수 없었지만 이번만큼은 나도 같은 시간, 같은 호흡으로 그의 무대를 볼 수 있다고 적었습니다. 모두가 공연장에 가지 못한 아쉬움을 품고 있었지만 그 아쉬움을 지운 것은 단 한 사람의 결정을 넘어 그 결정 뒤에 담긴 진심이었습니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생중계 당시에 뜨거웠던 그 분위기를 다시 떠올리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당시에도 공연장 입구 인터뷰가 실시간으로 전해지고 채팅창은 멈추지 않고 흘러갔습니다. 팬들은 서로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가운데 화면으로 공연 전의 긴장과 설렘을 함께 나눴습니다. 티빙은 이번에도 같은 방식을 준비하고 있으며 심지어 더 발전된 인터랙션과 대기 화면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유료가 아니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누구나 가입만 하면 볼 수 있고 특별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공연 산업의 흐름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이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공연 라이브 중계는 중요한 수익원이 되었고, 특히 팬덤 중심의 시장에서는 온라인 티켓만으로도 엄청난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여러 아이돌 그룹이 수백억 원의 온라인 공연 매출을 기록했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무료를 택한다는 것은 명백히 손해가 있는 결정이며 대부분의 경영진은 쉽사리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경제적 논리가 아닌 관계의 논리를 따랐습니다. 팬들이 원하고 기다리는 마음을 우선으로 삼았고 그는 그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결정의 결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무료 생중계 발표 이후 티빙의 검색 순위는 단번에 상위권으로 치솟았고 관련 기사들은 주요 포털 실시간 뉴스 랭킹의 상단을 장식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표보다 더 강하게 와닿는 것은 팬들이 공유하는 작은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할머니 팬은 거실 티비 앞에 작은 꽃병을 두고 손주에게 영상통화로 내일은 영웅이 나온다며 환하게 웃는 모습을 찍어 올렸습니다. 또 다른 팬은 형편이 어려워 공연은 꿈도 꾸지 못했지만 이번만큼은 누구와도 다르지 않은 팬으로 그와 같은 공간에서 같은 무대를 보게 됐다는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 소박한 이야기들이 쌓여 거대한 파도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날의 감정은 단순한 기쁨이나 설렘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산업 전체가 효율과 수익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시대에 누군가는 다른 가치를 선택한다는 사실은 사람들에게 오래된 질문을 다시 떠올리게 했습니다. 예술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란 무엇인가? 그리고 한 사람의 진심이 때로는 시스템보다 더 큰 힘을 가지는가? 임영웅의 결정은 이 질문들을 다시 꺼내 올렸습니다. 저녁 무렵, 언론의 보도와 팬들의 반응이 조금 차분해졌을 때 스튜디오에 앉아있던 그의 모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조용한 조명 아래에서 그는 아주 단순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과장하거나 만들어내려는 기색은 전혀 없었습니다. 팬들이 못 오니까 내가 가야 한다는 마음이 스며있는 얼굴이었습니다. 그 순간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어떤 공연보다 더 큰 울림이 있었습니다. 숨이 잠시 멈추는 듯한 정적이 스튜디오를 채웠고 그 정적 속에서 그의 선택의 의미가 천천히 퍼져나갔습니다. 이제 공연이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의 거실과 방 안에서 새하얀 응원봉에 불빛이 켜질 것입니다. 그 속에는 공연장에 가보지 못한 사람들의 오래된 바람과 처음으로 그의 노래를 실시간으로 듣는 설렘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은 한 아침의 작은 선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산업의 공식을 거스르는 한 문장. 그 문장이 지금 수많은 마음들을 같은 자리로 데려오고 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사람들은 오늘 아침의 그 한 장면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수많은 조명과 거대한 무대 뒤에 숨겨져 있던 진짜 마음이 아주 단순한 말 한마디로 모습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표를 구하지 못한 이들을 위해 무료로 길을 열겠다는 그의 선택은 거창한 수사나 화려한 제스처가 아닌 조용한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고, 그래서 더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어느새 사람들은 이 결정을 단순한 서비스나 이벤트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향한 마음, 다시 말해 관계를 지키기 위한 약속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온라인 곳곳에서는 각자의 사연이 이어졌습니다. 공연장에 가고 싶었지만 경제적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 늘 화면 너머에서만 응원해온 팬, 몸이 아파 한 번도 좌석을 채우지 못했던 이들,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 몇 년간 마음만 응원해온 사람들. 그들은 이번 생중계가 단순한 무료 공개가 아니라 오랫동안 닿지 못했던 거리에 놓인 다리 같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팬은 거실에 불을 모두 끄고 작은 무드등 하나만 켜두었습니다. 마치 공연장 첫 조명이 켜지는 순간을 재현하듯이 말입니다. 또 다른 팬은 자녀에게 퇴근길에 응원봉을 사다 달라고 부탁하며 이번만큼은 나도 무대의 첫 순간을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서로를 비추며 어느새 한 장면처럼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임영웅의 결정은 산업적 의미를 넘어 사람들의 일상과 기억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 선택은 누군가에게는 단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공연의 경험이 되었고, 누군가에게는 매우 오랜만에 느껴보는 삶의 작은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수익이나 조회수로 환산되지 않는 가치였으며 오히려 그런 기준을 완전히 벗어난 의미였습니다. 어쩌면 그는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화려한 기록보다 마음을 움직인 순간을 오래 기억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런 순간은 계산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한 아티스트가 선택한 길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삶을 바꾸는지 지켜보았습니다. 유료가 당연한 시대에 무료를 택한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포기하는 일이 아니라 자신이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증명하는 행위였습니다. 이 선택이 그에게 어떤 손해를 가져오든 혹은 어떤 이익을 가져오든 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예술이란 결국 사람을 향하는 일일까? 그리고 진심은 과연 어느 정도의 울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러나 이 모든 파문은 오늘 아침 아주 조용한 장면에서 시작되었다. 별표 별표 팬들이 오지 못한다면 내가 그들에게 가야 한다. 별표 별표는 듯한 그의 목소리. 누구나 당연하게 생각해온 질서를 무너뜨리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선언. 그 순간부터 질문이 생겼다. 그는 도대체 왜 이 길을 선택한 것일까? 그리고 이 선택은 무엇을 향해 있는 것일까? 이제 우리는 그 답을 따라가려 한다. 수많은 기사와 인터뷰 속에서 드러난 단서들. 화면 밖에서 이어진 팬들의 반응. 산업 전문가들이 분석한 영향력. 그 모든 조각 사이에서 한 사람의 진심이 어떤 파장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천천히 짚어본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전국 투어 빔 히어로 이천이십오 분가 시작된 이후 매 공연마다 몇 분을 넘기지 못하고 전석 매진이 이어졌다. 인천과 대구에서 이미 폭발적인 반응이 터져나왔고 서울 공연은 공지가 올라온 순간부터 전쟁이었다. 티켓 오픈 알람을 맞춰두고도 접속조차 하지 못한 팬들이 늘어났고 좌석이 비처럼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조차 버거웠다는 이야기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 끝없이 올라왔다. 그 중에는 처음으로 임영웅의 공연을 보려고 준비한 사람도 있었고 몇 년 동안 몸이 불편해 공연장을 찾지 못했던 이들도 있었다. 공연장에 가지 못한 이들의 마음속에 남은 것은 실망과 체념이 아니라 묘한 그리움이었다. 바로 이 지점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다. 그런 가운데 십일월의 한 아침 방송. 전날까지도 팬들은 단순한 티저 영상 하나로도 설렘과 아쉬움을 동시에 나누고 있었다. 그러나 그날 카메라 앞에 앉은 임영웅은 모든 흐름을 단숨에 뒤집어 놓았다. 스튜디오의 공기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고 기자들은 일상처럼 준비를 이어가고 있었지만 그의 입술에서 나온 첫 문장은 그 공간을 낯설게 만들었다. 팬들이 표를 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계속 마음이 쓰였다. 그래서 모두가 함께할 수 있도록 무료 생중계를 준비했다. 한 문장 한 문장 덤덤하게 이어졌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 없는 의지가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흔히 말하는 이벤트성 홍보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쉬움을 오래 고민한 사람의 결론을 담고 있었다. 그 소식이 전해지고 불과 몇 분 만에 주요 언론은 연달아 이 소식을 속보처럼 다뤘다. 매체는 가장 먼저 이 소식을 전하며 임영웅이 팬들을 위해 무료 중계를 택했다는 사실을 강조했고, 스포츠코리아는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티비를 통해 공연의 감동을 함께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다.
그러나 논조가 가장 강했던 매체는 스포츠월드였다. 이 매체는 임영웅의 무료 생중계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전체 플랫폼 수치를 흔드는 특수한 현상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생중계를 사례로 들며 당시 별표 별표 실시간 시청률 구십육 퍼센트 별표 별표와 사전 오픈 채널 채팅 십사만 건이라는 기록을 다시 상기시켰다. 이는 업계 전문가들조차 쉽게 설명하기 어려운 수치였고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지는 파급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다. 이후 에투데이는 한층 더 깊은 결을 건드렸다. 기사에서는 이번 무료 생중계 결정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앞서 앨범을 발매할 때도 보여준 그의 방향성과 맞닿아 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그는 정규 앨범을 발매하면서도 별도의 버전이나 포토카드를 만들지 않았고 앨범을 여러 장 구매해야만 얻을 수 있는 이른바 수집템을 아예 제작하지 않았다. 환경 부담을 줄이고 팬들에게 불필요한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한 선택이었다. 당시 많은 매체가 이 결정이 너무 파격적이라며 의아함을 표했지만 결국 팬덤과 대중은 그 선택을 이해했고 오히려 더 신뢰하게 됐다. 그리고 이번 무료 생중계 역시 같은 뿌리에서 시작된 행동이라는 분석이 조용하지만 설득력 있게 이어졌다. 그러나 이날의 흐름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은 오후에 등장했다. 티바인즈 관계자가 직접 밝힌 사실에 따르면 이번 무료 생중계는 플랫폼에서 먼저 제안한 것이 아니라 임영웅 측이 먼저 무료 공개 의사를 전달했고 티바인즈 공감하며 조율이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됐다. 여기서 많은 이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감정의 전환점이 만들어졌다. 일부는 이번 선택이 티바인즈의 마케팅 전략이라고 여겼지만 실제로는 공연장을 찾지 못한 팬들을 위해 아티스트가 먼저 움직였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이 지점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에서 가장 큰 반전이었다. 산업 논리 속에서 움직일 것 같은 거대한 이벤트의 중심에 사실은 아주 개인적인 마음 하나가 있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이 반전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은 한층 더 뜨거워졌다. 에스엔에스에는 공연장 대신 거실 한가운데에 조명을 준비하고 응원봉을 세팅해두는 사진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한 중년 팬은 거실 벽면에 티비와 스피커를 정성껏 닦으며 이번이 처음으로 임영웅의 공연을 실시간으로 본다며 떨린다고 말했다. 다른 한편은 멀리 지방에 살고 있어 그동안 단 한 번도 공연장에 갈 수 없었지만 이번만큼은 나도 같은 시간 같은 호흡으로 그의 무대를 볼 수 있다고 적었다.
모두가 공연장에 가지 못한 아쉬움을 품고 있었지만 그 아쉬움을 지운 것은 단 한 사람의 결정을 넘어 그 결정 뒤에 담긴 진심이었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생중계 당시에 뜨거웠던 그 분위기를 다시 떠올리는 이들이 많았다. 당시에도 공연장 입구 인터뷰가 실시간으로 전해지고 채팅창은 멈추지 않고 흘러갔다. 팬들은 서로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가운데 화면으로 공연 전의 긴장과 설렘을 함께 나눴다. 티방은 이번에도 같은 방식을 준비하고 있으며 심지어 더 발전된 인터랙션과 대기 화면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유료가 아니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였다. 누구나 가입만 하면 볼 수 있고 특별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공연 산업의 흐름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이었다. 최근 몇 년간 공연 라이브 중계는 중요한 수익원이 되었고 특히 팬덤 중심의 시장에서는 온라인 티켓만으로도 엄청난 매출이 발생했다. 여러 아이돌 그룹이 수백억 원의 온라인 공연 매출을 기록했을 정도였다. 이런 흐름 속에서 무료를 택한다는 것은 명백히 손해가 있는 결정이며 대부분의 경영진은 섣불리 선택할 수 없다. 그러나 임영웅은 경제적 논리가 아닌 관계의 논리를 따랐다. 팬들이 원하고 기다리는 마음을 우선으로 삼았고 그는 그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